자, 부아부아 유아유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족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추석하면 우리가 시골로 올라갈 때도 있고 반대로 자기가 큰 집이어서 이제 작은 집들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서로 만난 적 없던 사촌들끼리 부대끼면서 극혐인 상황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오늘은 그 극혐 상황에 우리 한번 공감을 해보자 하는 설 추석 명절 극혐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et's go! 시어머니, 시아버지, 연휴 출근. 와! 씨! <laughs> 연휴 출근은 에바 아니야? 근데 이거는 경우에 따라 달라. 왜냐면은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좋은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있잖아. 우리 아이들 입장으로 하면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아니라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 느낌으로 봅시다. 나는 잘 모르겠어. 왜냐면 나는 양쪽 다 좋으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아니어서 그런가? 나한텐 그냥 가족이라 그런가? <laughs> 그래서 나 이거는 잘 모르겠어. 아니 왜냐면 난 연애도 안 해봤는데 연애도 안, 안 해본 사람한테 결혼 후에 질문이 오는 건 에바라고 생각합니다. 오른쪽 할게요. <laughs> 잔소리 수없이 남은 명절 음식. 명절 음식이 왜? 아니 어케 남지? <laughs> 나 지금 추석에 못 올라가서 제일 빡치는 게 전 못 먹는 거예요. 설날이든 추석이든 가서 전 부치고 있으면 내가 옆에 가서 어머니 도와드리고 하거든. 도와드리다 보면은 전을 얻어 먹어요 내가. 그리고 왼쪽 잔소리. 설날 플러스 추석 잔소리 매뉴얼. 중고등학생 모의고사 성적은 어떻니? 오만 원을 주며. 대학 어디 갈 거니? 십만 원을 주며. 대학 합격은 몇 곳이나 됐니? 십만 원을 주며. 근데 듣기만 해도 짜증날 소리들이긴 한데 뒤에 가격이 이렇게 붙으니까 왜, 아, 한번 들을만하다. <laughs> 야, 이 정도면 도네이션 아니야 그냥? <laughs> 근데 난 이거 다 안 겪어봤어. 아, 이건 겪어봄. <laughs> 그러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연애 니가 편하게 하지 마라. 자, 일단 왼쪽 하겠습니다. 교통체증, 제사상 차리기. 둘 다 개빡치는데. 이게 두 개가 제일 고르기 힘든 게 뭐냐면은 추석이나 설날 되면 이제 부모님이 맨날 싸우는 게 그거야. 이제 제사상 차리면은 이제 자기도 좀 도와줘봐. 맨날 가가지고 맨날 놀기만 하고 자기는 어 뭐라고 안 한다고 나만 하고 그거 얼마나 힘든지 알아? 그러면 나는 교통체증 뚫고 몇 시간 운전했잖아. 그 정도는 쉬게 해줘 이러고 맨날 이걸로 싸우잖아. 싸운다고 하면은 우리 집은 안 싸웠어요. 우리 집은 양쪽 다 차가 별로 안 막혀서 그냥 아버지가 맨날 다녀오시면 어머니 수고하셨다고 막 안마도 해드리고 하셨습니다. 우리 집은 평화로웠어요. <laughs> 근데 내 생각에는 제사상 차리기가 더 빡쳐요. 왜냐면은 교통체증은 case by case야. 이게 막히는 것 자체 case by case가 아니라 그 차 안에서 차 안에서도 차가 막히고 있을 때 옆에서 뭐 밥이라든지 간식을 먹여준다든지 물을 계속 먹여준다든지 애들 챙겨준다든지 이거 어머니가 계속 계속 해주면은 이쪽이 훨씬 힘들어요. 물론 안 해주고 그냥 잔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laughs> 교통체증은 case by case인데 제사상은 case by case가 없어. 겁나 힘들거나 겁나 힘들거나 개빡치게 힘들거나 이 셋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맨날 이렇게 제사상 차리게 할 때마다 하고 있는 거 발견하면은 맨날 도와드리겠다고 가고 그랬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오른쪽 올리겠습니다. 군대에서 맞는 명절 전부치기. 야, 이거는 볼 게 있냐? <laughs> 아씨, 이거 보기만 해도 개빡치네 진짜. 아, 뭐 군대에서 맞는 명절이야. <laughs> 동생아, 잘 지내고 있냐? 요즘 군대는 명절에 뭐하냐? <laughs> 전부치기도 물론 빡치는데 군대에서 맞는 명절은 그 정도가 아니다. 군대는 명절 끝난다고 안 끝난다. 군대에서 맞는 명절 올리겠습니다. 예. 잘 모르는데 돈 걸고 하는 섰다. 컬렉션 노리는 조카들. <laughs> 조카 이거잖아. 오라는 표정 그거잖아. <laughs> 어, 개빡쳐. 이쪽은 벌써 한두 개 가져갈 생각하고 있고 이쪽은 허락 안 받고 바로 만지기부터 시작하고. 와, 이것들 하나하나에 얼마쯤 되는 거야 이걸. 볼 것도 없이 오른쪽이다 이건. 어, 생각만 해도 빡쳐. 어? 왜 안 넘어감? <laughs> 아, 뭐냐고 진짜! 왜 안 넘어가냐고! 아, 아, 이, 여기서 멈추는 거 개빡친다고! 아! <laughs> 넘어가자. 전부치기 얄미운 친척. 이거 전부치기 얄미운 친척이 같이 있는 거는 겨루는 거 좀 에바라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제일 빡치는 건 얄미운 친척과 함께 전부치기예요. 우리 집안은 그나마 좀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지만은 내가 와 있는데 전부치기 시작한다? 그럼 아프다는 핑계로 안 해. 아니면 어딘가에 가. 전 붙인 거 끝날 때까지 안 와. 안 오다가 이제 뭔 사정이 있어서 늦었어요 이러고 와. 그래놓고서 이제 나중에 같이 얘기할 때는 명절이어서 막 이것저것 힘드네 그런 얘기해. 아, 근데 그 상황에서 또 와가지고 어, 전 잘 붙였네요 그러고 맛봐. 저는 전부치기 이런 거 할 때마다 제가 가서 도와주고 그랬습니다. 우리 집도 사실 그건 별반 다르지 않았어. 가서 전 부치고 있을 때 나 아니면 도와주는 사람 없어. <laughs> 그게 좀 슬프더라. 가서 도와드릴까요? 그러면은 얘는 전 부치는 거 도와준다 하네 그러고 신기하다는 듯이 보는 게 좀 뭔가 그 속상한 느낌이 딱 있었지. 아, 이 힘든 거를 아무도 안 도와주는구나 하고. 근데 사실 사실 나도 처음에는 그거 힘들까봐 도우러 간 게 아니라 가서 얻어먹으려고 갔다가 도와주게 된 거거든. 그냥 빼기 뭐해서. 근데 도와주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돼? 뿌듯함이 있더라고. 근데 맨날 가서 도와준다고 하면 아, 그냥 가서 놀고나 있어 그러는데 억지로 가서 도와주고 그러죠. 가끔 내가 시골에서 자고 있을 때 그 사이에 후다닥 해버리실 때도 있어. 그때는 좀 슬픔. 전 오른쪽.
전부치기 vs 잔소리. 이것도 개빡치는 거는 전부 치고 있는데 옆에서 잔소리하기. 이제 전부 치고 있는 거 옆에 가서 예, 근데 그 이번에 그 졸업은 뭐 어떻게 되고 있니? 취직은 어디로 갈 생각이야? <laughs> 전부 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옆에서 잔소리하기. 와, 야, 그 이 단 콤보는 에바지 그거는. 아, 진짜 생각만 해도 싫다. 전부 치고 있을 때 잔소리 하려면 여기 금액의 두 배입니다. 이게 몸고생보다 마음고생이 더 심해. 예, 잔소리 올리겠습니다. 오? 에이, 에이. 뭐야! 새로 고침 안 눌렀어! 나 새로 고침 안 눌렀다고! 아, 뭐야! 아니, 이거 못 먹어! <laughs> 넘어가자. 그냥 뭐가 일 등인지나 보자. 이거는 군대가 일 등이야. 아니? 아니잖아. 군대 명절이 사 등이라고? 아, 이거 하는 사람들 이미 군대 다 갔다 왔어. <laughs> 아, 이미 다녀왔거나 나이가 어려서 그다지 안 와닿는 거야. 아, 아직에 컬렉션 노리는 조카들. 바로 이십육 점 이삼 퍼센트 압도적 일 위. <laughs> 얄미운 친척이 잔소리를 하면서 그 얄미운 친척의 조카들이 내 컬렉션을 노려. 아, 연타 너무 세다. 아, 이 연타는 조금 에반 것 같습니다. 아, 한 대만 때려. 한 대만 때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설 추석 명절 극혐 월드컵 한번 해봤고요. 저희 집은 이런 것들 대부분이 해당 안 되는 평화로운 집안이어서 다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평화롭고 풍요롭고 즐거운 추석 한가위 되시길 바라고요. 무바!